마루띵 유튜브. 오늘은 호수를 하려고 합니다. 새로 들어온 정현님만 간단히 소개하고 시작할게요.
저요?
네.
아, 안녕하세요.
예.
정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이거는 그냥 허신님이 말하신 허술, 허신님 술래잡기. 그러니까 허신님이 주인공이에요, 오늘.
<laughs> 아, 제가 주인공인가요?
허신님. 주인공이니까 술래 첫 번째.
오케이.
에이.
허신님 술래.
이야.
자, 여기 상자에 막대기 들고 가세요.
한 개씩 들고 가요.
네.
이거 순서 안 정해요?
아, 죽은 사람이 바로 술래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낙사로 아군 죽여도 되는
그 다음 그 다음 순서, 그 다음 순서. 그 다음 사람.
낙사로 아군 죽여도 되죠.
네네네.
형님을 따라가겠습니다.
오케이,
팀킬 가능해요.
오케이.
10초 칠게요. 10,
우타야 같이 가자.
아야.
형님을 따라가겠습니다.
우타야 나랑 놀자.
8,
아, 지금 나 버린 거야,
여러분 이거 도망자인데 술래검 들면은 이거 페널티 먹어요.
아, 나 지금 버리고 있는 거야 지금 다?
술래검 들면 안 돼요.
6,
아, 나 혼자 갈 거야. 아, 혼자 갈 거야. 아, 필요 없어.
아, 호신님,
아, 필요 없어. 너네들 필요 없어 이제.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형님, 저는 형님 필요합니다.
2.
아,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야, 쏘다, 쏘.
아직 안 시작했어. 아직 안 시작했어.
아니야, 시작하기 전에 죽었어.
시작했어 저거.
아니야, 시작하기 전에 죽었어.
시작하기 전에 죽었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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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그러면 다시 다 regame 해야죠.
마루띵.
아야, 빨리 도망가세요. 10초 드릴게요. 10.
아, 기다려봐요.
9,
<laughs>
8, 7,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6.
아, 나와봐, 안 보여.
아우, 렉걸려.
이거 늦게.
2,
아니.
소울 샌드 깔아놨는데 스폰에.
아, 이거 쉬운데?
안녕하세요.
아유.
어디 있어?
아, 렉걸려 진짜. 이거 신석 있죠?
컴퓨터 뭐야? 저 컴퓨터 못 써요?
저요?
네, 너요. 아, 너요래. 님이요.
저 그거 윈도우 아니 그 비스타?
그런 거 아니에요? 막 장영실 컴퓨터 같은 거.
아,
윈도우 XP.
윈도우 XP는 아니죠. 윈도우 XP.
몰라요, 저도.
이야.
시작할 때 뜨는 거 있잖아. 윈도우.
오케이.
아, 오지 마요, 오지 마요.
아, 여기 꿀자리 있어요, 꿀자리.
아, 형님 안 떨어뜨려요.
꿀자리 있어요?
아, 형님 안 떨어뜨려요.
아, 떨어졌어 내가.
형님.
여기.
형님.
내가 그냥 떨어졌.
잠깐만, 내가 떨어질 것 같아. 내가 떨어질 것 같아. 길망하다가.
위에 올라가신 분들 저 사다리로 올라간 건데?
어딨지 사다리가?
사다리 있어요. 여기 사다리 있어.
오지마, 오지 말란 말이야.
사다리 있어요, 사다리.
아!
저한테 와보세요. 여기
님들아, 팀 킬 안 돼요 이거. 팀 킬 안 돼요. 팀 킬 한 사람이 그.
아니, 팀 킬 돼요, 팀 킬 돼요.
아,
아니 그쪽을 말고, 아니 잠깐만요. 아니 그쪽을 말고 여기를 어떻게 올라가냐고요.
아이, 대박. 1차 파괴 no.
여기.
파괴 no no.
아, 여기도 사다리 있어. 저쪽 끝에 가봐.
저기요, 누가 파괴했는데요?
네. 가봐.
파괴하지 마세요.
파괴하지 마세요.
애초에 갈 길을 다 만들어 놓으시고 저희한테 내려오라고 그러시면서 어디 서러워서 살겠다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거기 팀.
오케이.
오케이.
이리 오세요.
때렸으면서 아 진짜. 기분 나빠.
뭐야?
허신이 지금 어디 있어? 아, 저기 있네.
몰라 지금 끊기면서 엄청 끊기면서 오고 있어. 나한테
<laughs> 무섭겠다.
무섭겠다 저거.
<laughs> 귀신 아니야?
그거 아니야?
갑자기 앞에 있으면은
알았고요.
저분 진짜 확실히 무슨 마법사급이야 저분 텔레포트에.
양초님.
네?
저희 팀 맞죠?
아, 뭐야. 아, 내 프라.
님을 의심했어.
팀은 저는 팀 맞는데 님이 팀이 아니잖아요. 저 죽이려고 했으면서.
에이, 그 술래인 줄 알았죠.
보지 마세요.
술래인 줄.
아, 떨어졌어.
제가 술래라고.
저기 가고 있는데?
예. 술래인 줄 알았죠.
술래면은 바로 죽였겠죠.
예.
나 솔직히 님이
원래 잔인한 건 애긴장 태우면서 죽이는 거야.
누가
근데 궁금한 점인데 몇 초까지죠?
나 퍼스트 블러드 했어.
이거 술래 몇 초에 죽죠?
아니, 계속 하는 거예요.
잠시만요. 님들 말 둘 모르겠.
아, 그래요.
님들
팀 킬이 가능한가요?
잠시만요.
네, 가능합니다.
님들. 이거
술래.
님들 그 어떤 분이 아니 어떤 분이라고 한다. 잠시만요.
곰찬이 술래.
그럼 이제부터 술래전.
자화님이 저를 밀쳤거든요. 근데 저 죽었어요.
네, 가능해요. 네, 가능해요.
네, 가능해요, 가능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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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해요?
근데 곰찬이가 마지막에 죽었네.
맞아, 내가 또 죽였어.
어차피 고차님 술래임.
더블 킬.
도망가셈.
이제부터 그럼 술래전으로 가도록 하죠.
아이씨.
예.
아, 죄송합니다.
아, 진짜, 진짜 진짜.
욕 나올 뻔했네.
잠깐만 나 내 걸리잖아.
아유.
진짜.
예, 그럼 전 10초 세도록 할게요.
바꿔요.
예, 10, 9, 8,
어차피
와, 목소리 정말 매력적이다.
6, 5, 4,
아, 정말 매력적.
님들아, 니마, 곤차님 어차피 안 써도 돼요.
4.
저 그 늦게 올도 했어요.
오이씨, 씨.
아, 그랬습니까? 알겠습니다. 예, 어디 보자.
정말 매력적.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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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디에 계실까? 다들 어디에 계시지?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아니요.
매력적이네요.
안 돼.
아, 오케이. 레프리님 멋졌습니다.
얘 죽으면 술래가 되는 건가요?
네.
네.
마루띵이
마루띵님이 술래신데?
팀 킬 당했습니다. 예. 예, 소우타님 술래로 만들고 싶은데.
마루띵님이 술래신데.
마루띵이 여기 올 것 같은데 뭔가 기분 탓인가?
어, 그래.
오, 흑기사 하시는 거예요?
마세요. 아, 오지 말라고요. 저리 가요.
아, 오케이 오케이.
어쩌라고요?
아!
제가 PVP 너무 많이 들었어요.
네프라.
일로 와요.
아, 저리 가요.
내가 너 조력자 해줄게.
하실래 안 하실래?
일로 와.
나빠. 몸 겹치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알아요? 여기 방 다 찼거든요?
제가 자기가 뭐야, 이게 안 죽어.
방 다 쳤거든요? 마루띵님 여기 계단에 두 명.
왜 안 죽어?
저 술래 아니에요. 네프리 술래예요. 네프리.
애플리가 술래예요.
계단에 두 명, 두 명.
안녕 안녕.
어, 뭐야 나 뭐해?
안녕 안녕.
와, 나 술래다. 아닌가?
애플리가 술래야.
아, 그렇구나.
술래예요.
안녕 안녕.
여기 체육관 계단에 두 명 있어요.
네프리님 올라가고 있습니다.
서로 밀각은 보지 말자. 우리 밀각은 보지 말자.
나만 꼴찌만 아니면 돼.
네프리님 올라가고 있어요.
나만 꼴찌만 아니면 돼.
오케이, 오케이.
여기 우리 이거 이렇게 주먹으로 들고 다니자. 우리 밀각은 보지 말자 서로.
나 여기 있어야 돼.
전현님 조심하세요. 전현님 저분
팀, 팀, 팀.
그래서 세 번 죽였어.
다 뒤졌어요.
그럼 모두 이제 죽어.
아, 잠만. 잠만.
죽었는데?
아! 제가 술래인가요 이제?
네네네.
술래.
예, 그렇습니다.
아, 이거 뭐예요? 소울샌드의 거미줄?
예, 그렇습니다. 예.
네, 제가 했어요. 그거 좀 늦게 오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로 올 것 같은데?
아, 나 그냥 가야겠어. 아, 진짜 불안해서 못 있겠다 여기 이제.
어딨지?
불안해서 못 있겠다 이제. 가야 되겠어. 떠나야 돼.
뭘 그렇게 웃어요?
야, 너무 재밌었어요.
아,
어,
뭘 그렇게 웃어요?
끝났죠? 술 끝났죠? 차, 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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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어어.
자완이 술래.
못한데.
좀 놀리는 게 재밌어.
근데 몇 분 남았어요?
아, 그냥 술 반복적으로 그냥 무한적으로 하는 거예요.
벌칙 없어요?
그냥 술래잡기, 그냥 술래잡기요.
술래잡기예요.
벌칙 없어요?
소타님 저 잡아보세요. 예, 소타님.
새 친구를 찾아보자.
에이, 저 그만큼 잘 돌립니다.
그 마루띠님, 그 벌칙 없어요?
네네. 네네.
아, 벌칙 없구나.
왜 누가 술래야?
어우, 쉣.
자완이니, 자완.
봐주세요. 예, 소타님 죄송. 아, 죄송. 소타님 죄송.
소탄, 아,
괜찮이. 네.
안돼, 너 멍청해.
아, 너무 멍청해.
처음부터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쟤 같은 생각했어.
어디 볼까요?
저리 가요. 저리 가요. 저리 가요. <laughs> 아, 야, 2대1 너무해.
안녕하세요?
곰찬이가 보인다.
어, 잠깐만. 야, 불안한데?
<laughs> 형님 뭐 하시는 거예요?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아!
뭐 하세요? 뭐 하세요?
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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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요? 왜요 왜요 왜요? 무슨 일 있어요?
하셨어요?
뭐야 뭐야 뭐야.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아, 제 잡을 사람 계속
아, 제가 문지기라서 이제 못 가세요 이거.
아유.
<laughs>
통행세 내셔야 되거든요.
아, 저 잡은 사람 있네.
아, 꿀자리네.
아, 진짜.
이렇게 미치고.
통행세 내셔야 돼요, 이거. 아셨죠?
오케이, 잠시만 기다려.
왜 저를 피하세요.
마루띠님.
뭐 뭐 하세요?
통행료 내셔야 돼요.
뭐 하세요? 뭐 하세요? 통행료 내셔야 된다니까? 통행료 내셔야 된다고요.
까르르.
어머, 어머 깜짝이야. 어머 깜짝이야. 어머 깜짝이야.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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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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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요.
가요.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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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빠빠.
이거 왜 이래?
여러분 안녕.
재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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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물.
아이 뭐야 이거?
어디 어디
나도 뭐야? 아, 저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밀어줄게 밀어줄게요. 빨리.
루띵님, 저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우클릭하면은 스피드가 빨라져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일 귀여운 동생이죠.
귀엽다고요? 제가?
예, 예.
귀 없다고요?
도망쳐
귀 없다고요?
귀엽다고요?
귀엽다고.
귀 없다고요?
옆.
귀엽다고요?
귀엽다.
와.
귀엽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형님, 예, 궁금합니다. 예, 다 인질입니다. 인질. 아, 인질.
예, 나이트예요?
아!
저기 최고 그건데? 그 도둑과 경찰?
다 죽었어.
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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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믹. 아까 왜 도망가셨어요? 너무해. 왜 도망을 가? 내가 술래도 아니고. 아우.
체육관에 누구 있나?
저요.
몇 분이서 오셨어요?
아, 저 미치셨다. 아, 가세요.
몇 분이서 오셨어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에이, 죄송합니다. 저희 죄송합니다.
예, 멋있다.
아,
토마토님이 8조각이 되었어.
근데 여기서 술래 한 번도 안 되실 분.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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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신 술래해줄 거예요?
봐주세요. 레프리 형님, 아, 형님 살려주세요. 형님.
술래도 안 해본 남자라네.
여기서 뭐?
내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아, 가라고. 왜 내 옆에 있어?
나는 어디인지 모를 거야.
너.
삼단수님 술래 안 해봄.
어머 어머 아씨.
꺼지세요. 야. 저 마루님만 잡는데요?
밀어드릴게. 밀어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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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줄게. 재물 재물 재물.
구경, 쌈 구경이 제일 재밌어.
죄송합니다. 아니,
재물 재물 재물.
내 뿌리 때려.
재물, 재물.
때려.
재물.
야, 그냥 우리 거의 전, 아, 잠깐만요.
레이드.
야, 다 몰려 있는데.
잠깐만요.
레이드. 아.
인맥 세이브 안 되는데요? 저?
아니요. 이거 막장대가
대초님 술래.
나 인맥 세이브 안 됐어. 뭐야 이거?
아, 막장대가 안 돼요? 아니, 원래 인벤 세이브 안 돼요. 막장대가 안 돼요.
막장인데 이거 그냥.
맞짱인데?
갑자기인데.
막대기 한 개만. 아, 막대기가 없네.
이 막장인 이
제가 배달하러 갈게요.
통행세 내셔야 되는데.
제가 배달하러 갈게요.
돌아가면 되는데.
뒤에.
어어.
안녕.
안녕.
여기 술래 온다고요.
안녕.
왜?
자, 40분 되면 40분 님들.
안녕.
우리 둘 살았어.
Hello.
오케이, 오늘. 아야.
저리 가세요, 페인고님. 다치기 싫으면.
뭐 하세요?
구경은 싸움 구경이 제일 재밌어 이거.
야, 우타야, 우타야, 얘 때려. 이거 때려.
아니 진짜.
아, 렉 걸려.
이거 그냥 술래가 없는 것 같은데요?
엄마.
그 마루띠님.
난 개인적으로 코끼리를 너무 싫어해.
마루띠님.
저 좀 비춰주세요, 페인고님. 감사합니다.
아, 왜 나를 때려? 도와줘 때려.
저 좀 비춰주세요. 저 좀 비춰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저기 할 말이 <coughs> 있는데요.
네.
<laughs> 왜 이렇게 점점 술래가 바뀌는 것 같죠?
어, 됐어.
오케이, 레이드
술래가 없는 것 같은데 이거 술래가
아니야.
자, 이제 프린 아니
술래가 되는 루트는 정해져 있어.
마루띠님 술래 되었습니다.
네.
술래가 없는 것 같은데.
역시 이제 성공을 해주는 건 좋은 거야.
자, 9분 남았습니다.
이러면서 좀 영상이
어쩌.
100초만 잡는다. 아예 페인곤만 잡는다.
뭐요?
여기 있다.
막 때렸어야 된다. 이씨.
페인곤 보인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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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쩌라고 어쩌라고.
아!
어째 여기.